알로하. 중랑노인복지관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가을이 오면을 이 주법으로 치면 꽤 잘 어울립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눈을 감으면 싱그러운 바람 가득한 그대의 맑은 숨결이 향기로워요. 길을 걸으면 불러보던 그 옛 노래는 아직도 내 마음을 설레게 하네. 하늘을 보면 님의 부드러운 고운 미소 가득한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 자, 그 다음에 이, 이 곡에 복병이 하나가 나오는데 F 마이너 코드입니다. F 마이너 코드가 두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F 마이너는 라, 아, 파, 라, 도, F에다가 중간에 삼 도를 마이너, 반음을 내린 걸 F 마이너라고 해요. 그러면은 마이너 코드의 특징은 뭐냐? 라를 반음을 내렸으면은 라 플랫이 있어야 되는데, 보통 멜로디에 라 플랫이 나왔을 때 F 마이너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F 마이너라는 어떤 코드 음색이 필요해서, 필요해서 그걸 쓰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F 마이너를 멜로디 음이 아니라 음색을 갖고 오고 싶었던 거예요. 분위기, 마이너 분위기. 그러다 보니까 F를 하다가 F 마이너가 납니다. F가 메이저의 밝은 느낌을 난다면은 마이너는 무언가 내려가는 느낌이 나는 마이너 코드. 그럼 이제 이걸 비교해서 하는 거죠.
뭔가 반음이 플랫되는 느낌을 전달할 때 F 한 다음에 마이너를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요 느낌을 이제 여덟 마디를 이어볼게요. 가을이 오면 전주 빼고 한번 해볼게요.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자, 이 퍼커시브 주법을 이제 구사하려면 기본적으로 코드는 마스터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왼손이 어느 정도 빨리 움직이는 상태에서 오른손의 퍼커시브 동작은 처음부터 끝까지 동일하기 때문에 코드가 어느 정도 받쳐줘야 이 곡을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자, F 마이너, F 마이너 아까 말씀드렸는데 F 마이너 플랫을 느낌을 갖고 싶은데 어, F 마이너 코드가 운지가 좀 어려워요. 근데 나 이게 잘 안 잡히고 소리도 잘 안 나요. 그러면은 이럴 때는 과감히 빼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메이저 코드로 그냥 끌고 가셔도 돼요. 왜? 멜로디에 라 플랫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가셔도 그렇게 이상하지 않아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전혀 이상하지 않죠? 메이저의 느낌을 밝게 끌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아이들 보통 발표할 때 이제 그 여기를 이제 그 F 마이너 코드를 과감히 없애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augment 육, 칠은 C 잡고 반음씩 올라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아이들도 할 수 있고요. 성인들도 물론 하실 수 있습니다. 퍼커시브 주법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어, 나 이 주법 너무 어려운데? 나 그냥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칼립소 주법 그냥 하면 안 돼? 해도 괜찮아요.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요렇게 하셔 끌고 갈 수 있다. 그러면은 뭐 이제 어렵지 않게 갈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두 소절이 또 한 번 반복이 됩니다. 눈을 감으면 싱그러워가지고 똑같은 코드 진행이 돼요. 어렵지 않아요. 보시면 길을 걸으면 할 때 E 마이너 세븐이 나오는데 어렵지 않은 코드입니다. G 세븐에서 검지를 떼면은 E 마이너 세븐이에요. E 마이너 세븐, A 세븐은 코드는 쉬운 코드죠. 자, 이렇게 해서 우선 일 절 쭉 가볼게요. 자, 일, 이, 삼, 사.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눈을 감으면 싱그러운 바람 가득한 그대의 맑은 숨결이 향기로워요. 길을 걸으면 불러보던 그 옛 노래는 아직도 내 마음을 설레게 하네. 하늘을 보면 님의 부드러운 고운 미소 가득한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 예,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조금 어려운 듯 하지만 이제 연습하시면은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한 마디의 코드가 두 개 나왔을 때는 퍼커시브 주법을 한 번씩 나눠서 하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칼립소 주법을 할 때는 syncopation을 먹여서 반박자 빠르게 코드 진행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칼립소 주법도 어울리고요. 멜로디로 치고 싶은데 이게 조금 이거 핑거 스타일이 어려워요. 핑거 스타일로 가기에는 조금 우리가 바로 진행하기는 어렵고요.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지금 제가 이제 쉽게 가르쳐 달라는 요청이 많아서 굉장히 이제 쉽게, 제가 이제는 일 대일 레슨할 때는 이런 정도의 수준 아니에요. 근데 굉장히 이제 영상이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보시고 아이들도 보고 뭐 중학생 애들도 보고 그다음에 학교 선생님들도 좀 이거를 수업 교보재로 쓰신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보시고 또 어르신들도 보시기 때문에 최대한 이해하기 쉽고 설명하기 쉽고 예, 내용을 가볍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려운 내용을 알고 싶으실 때 있으시죠? 그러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조금 이 부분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많을 거예요. 앞으로 이제 코로나 이 상황이 풀린다 하더라도 대면 수업으로 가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간다고 하더라도 많은 인원을 만나기는 어렵고 소그룹으로 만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런 어떤 궁금증이 있으시다면은 최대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해결해 드리고요. 제 연락처 아시면 연락 주셔도 돼요.